첫 번째 질문, 코딩 독학이 가능할까? 민규님이 백엔드를 한번 소개해 주시고 상원님이 frontend가 어떤 건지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로또 1등 당첨기를 만든다. 버튼을 눌렀을 때 무조건
요즘 개발자의 삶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는데 다들 이해가 가세요?
근데 저는 그런 거라고 봐요.
맨날 타서 그런 거 아니에요?
개발자들이 너무 좀 앓는 소리를 많이 하는 <laughs> 항상 모자 쓰고 다니고 후드티 이렇게 고개 숙이고 다니고 밤에 야근하고 있고 좀 특이하긴 하잖아요. 저는 그런 것들이 좀 궁금증을 좀 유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세 명 중에 흔히 사람들이 얘기하는 개발자 이미지에 가장 가까운 사람 한번 뽑아볼까요?
이게 아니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약간
좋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2부에 들어가 볼 건데요. 사람들이 인터넷에 개발자의 하루를 상상하면서 적은 글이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쭉 읽어봐 주실 건데 맞으면은 맞다, 아니면은 무슨 소리입니까 하고 뒤에 실제 상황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
1번 판교 한복판 복층 오피스텔 아침 9시 기상.
오.
탄력 근무제라 10시에 출근할 계획.
아, 이거 벌써 틀렸죠.
근데 나 은근 맞음. 나 은근 맞는데? 판교 복층만 빼면은 나름 맞음.
그렇죠. 오. 사실 요거는 비슷한 분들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저희는 또 다 10시 출근이니까 전 9시에 일어나서 나오고.
예. 대충 9시에 일어나서 저도 10시 출근인데 한 9시에 일어나거든요.
네, 좀 빨리 일어나는 날 8시 45분 이렇게 복층 아니에요.
예. 예. 복층 아닌 거 말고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복층은 어떻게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네, 판교 복층이 많아가지고 새로 지은 오피스텔 많아가지고.
<laughs> 아, 판교 복층이 많아요. 사실 1번은 뭐 오케이. 1번은 사실 개발자의 하루 아니더라도 커버 가능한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다.
자, 근데 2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English toast와 bacon and sunny side up egg 간단한 식사.
음,
전동 스쿠터를 타고 출근.
오.
음, 어,
5분 만에 회사 도착. 이거 벌써 박탈감이 약간 느껴지는데. <laughs> 자, 여기서 아침 드시는 분 계신가요?
회사에서 시리얼
네, 네.
아, 시리얼.
먹죠.
회사에서 주는 시리얼 먹습니다.
회사에서 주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출근 전, 출근 전.
아, 출근 전, 아, 오케이.
출근 전.
출근 전에.
출근 전에 아침 식사까지 하면은 경제적으로
오피스텔에서.
<laughs>
<laughs> 위기죠. 경제 대공황.
경제 대공황.
네.
이 아침 식사에 관해서는 배고픔보다는 출근해야 돼.
아,
정신이 좀 없죠.
음,
가기 바빠.
어떤 여유가 잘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5분 만에 도착이 가능하면 9시 55분에 일어나겠다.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마 <laughs> 이거는 좀 판타지에 좀 가깝다.
이빨은 닦아야 되니까.
네.
판타지에 좀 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3번.
네. 회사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주문. 직원은 무료.
오, 직원은요.
2인 1조로 일하는데 한 명은 유럽으로 휴가 중이라는 공지.
이야.
야,
예, 근데 일단 여기서 이제 동의하는 거는 있죠.
몇 개 있어요.
커피 한 잔 무료.
어,
저희도 커피는 공짜입니다. 자, 근데 이제 그 밑에 문장이 가히 좀 충격적이죠.
조건.
그러네요.
2인 1조로 일하는데 한 명은 유럽으로 휴가 중이라는 공지.
어.
그래서 다다음 달에 유럽 가.
그것을 지금 공지했잖아요.
아, 맞죠, 맞죠.
이것은 지금 <laughs> 저 유럽인데요?
네.
나 판교에서 5분 걸려서 왔는데 저 유럽입니다.
아, 게릴라로 그냥 그런 거구나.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치와 상관없이 일한다. 약간 이런 컨셉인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얘기를
나와 같이 일하는 사람이 나는 판교에 있지만 여기 유럽에 있다.
그러니까 이상한, 어, 휴가 중이라.
여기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 휴가 중인가요?
어, 예.
아, 저는 휴가 중에도 일을 해가지고. <laughs> 요 지점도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인 1조로 일한다. 이런 회사들이 아는 회사들이 있나요? 흔히 우리가 페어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데 이게 장단이 좀 있잖아요.
네. C모 기업에서 본인은 이제 페어 프로그래밍이 아니면 인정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대표님이 계셨는데 개인적으로 존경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공개 구원이신가요? <laughs> 사실 저도 페어 프로그래밍은 이전 화에서 설명하면서 공부하는 거랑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적었는데 옆 사람한테 왜 이렇게 적었는지 설명해야 되니까
음,
음.
결국에 그런 지점에서 설명할 수 있는 코드들이 쌓여가는 거고 그게 모이면은 이제 좋은 프로덕트가 되는 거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이 지점에서 좀 좋을 것 같은 게 약간 이건 밤에나 낮에나 언제 뭐가 터질지 모르는데 어쨌든 서로 서로 이제 에어백이 되는 거다 약간.
아, 이교대? 아, 이교대로 그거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피치 못할 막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든지 이럴 때 누군가 대체가 된다는 점이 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거 맞습니다. 그렇죠. 하나의 그 프로덕트를 두 명은 최소한 알고 있는 거니까.
음, 음, 예. 휴가도 조금 맘 놓고 가고.
예, 그런 게 있죠. 그것도 되게 맞는 말이네요.
그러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페어 프로그래밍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안 한다는 거. <laughs> 자, 다음 줄 한번 읽어주세요.
새로운 이슈가 생겼는지 느낌표 알림을 클릭하니 버전업된 환경이 구형 시스템과 새로운 충돌을 일으킨 모양. 간단히 세 줄 고쳐주니 잘 돌아감.
저는 여기서 말하는 지금 이 문장이 이렇게 곱씹어 보면은 맞는 얘기라고 생각해요.
음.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인데 이렇게 여유로울 수는 없어요.
맞아, 맞아. 간단히 세 줄?
<laughs> 새로운 이슈가 생기는지 느낌표 클릭해봐 했더니 뭔가 충돌 일으킨 것 같아. 다다다다다 세 줄 고쳤더니 잘 돌아가. 이런 느낌이지 절대 이렇게 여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간단히 세 줄인데 그 과정이 꽤나 험난할 것이다.
맞아요. 맞아요. 막 그 과정이 밤 12시에 일어날 수도 있고 아침 7시에 팀장님 전화로부터 시작될 수도 있는 거고.
예.
근데 뭐 대부분의 버그들은 저렇게 간단히 세 줄 같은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제 간단히 세 줄 고치고 이제 또 이것도 시간 순서네요.
그니까 되게 스토리가 좋다.
이제 점심시간 이제 좀 출출하죠. 세 줄 정도 썼으니까 이제 밥값 했고, 어느덧 점심시간. 회사 식당에서 유기농 식단으로 간단하게 식사한 후 정자역까지 산책.
뭐 유기농 식단만 약간 순댓국 이런 걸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유기농, 저도 MSG 안 들어가면 안 먹거든요. <laughs> 저 농약 좀 들어가줘야 돼요.
그럼요, 그럼요.
개발자의 삶과는 별로 관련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냥 뭐 개인의 취향,
개인의 그 건강 체크.
또 뭐 채소만 드시는 분도 계시긴 하니까.
분들도 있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밥 먹고 산책할 정도의 시간 항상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또 1시간 반의 점심시간이 주어져가지고 마음만 먹으면 뭐 산책은 뭐 저기 서울대 입구역까지도 갈 수 있어요.
맞아요.
아, 너무 먼가요?
지하철 타고.
<laughs> 아, 지하철 타고? 아, 맞습니다.
지하철 타고.
민규님 6번 한번 읽어주세요.
오후는 회사 업무와 상관없는 사이드 프로젝트 진행. 이번에 회사에서 따로 개발 지원금을 받은 상태라 동료들과 열심히 개선 작업 중.
무슨 소리예요?
<laughs> 이게 나 잘 이해가 안 가.
<laughs> 나 이해가 안 가. 이게 무슨 소리야?
이런 회사도 있을 수가 있겠죠.
있어요? 실제로? 있어요?
아, 근데 저는 그런 거는 봤어요. 개발 문화 중에 한 달에 마지막 주 금요일에 오후는 토이 프로젝트를 만드는 회사는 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토이 프로젝트를 만들 때 조건은 안 써봤던 기술을 무조건 써본다. 약간 이런 느낌의 회사는 개발 문화를 가진 회사는 본 것 같아요.
음, 그나마.
음,
요건 또 글이 또 굉장히 또 여유롭게 적혀 있어가지고 또 전투력이 좀 <laughs> 올라가는 느낌.
음, 음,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희 옛날에 그런 거 하긴 했네요.
그렇죠. 근데 그건 이제 업무 시간이 아니니까,
업무 외 시간에.
예,
예, 업무 시간에 하기는 좀 힘들죠.
예.
근데 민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일단은 본 적은 없습니다. 이런 뭐 본 적도 없고, 예, 예.
<laughs> 유니콘 같은 일이라고.
그 구글에서는 뭐 이런 거 한다고 지모사는 또 예.
지모 기업, 지모.
<laughs> 지모 기업은 또 이런 거 한다고 듣긴 했었었는데 실물로 또 목격한 적이 없어가지고.
한대요? 어.
그래서 그 뭐 결론을 얘기를 해보자면 회사 업무와 상관없는 사이드 프로젝트가 뭐 예를 들면 갑자기 유튜브 촬영, 지금 유튜브 촬영 좀 그런, 갑자기 막 책을 쓴다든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근데 회사가 계속 뭔가를 하는 회사면은 막 성장하고 있고 그러면은 사실 자연스럽게 이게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뭔가 기술이 흐르게 만들어주려면 이런 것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본 적 없습니다. 자, 이거 다음 문장 좀 충격적인 <laughs> 문장인데요.
자, 오후 4시 퇴근. 헬스장으로 향해 운동. 그냥 구구절절 다 틀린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laughs> 어느 것 하나 맞는 말이 없네.
네.
오전 4시에 퇴근해서 헬스장에서 씻고 다시 출근한다.
말이 된다. 맞다, 맞다.
이러면 <laughs> 이거 현실성 있습니다.
그 정도면 말인데.
이거는 현실성 있는데 4시 퇴근하고 헬스장으로 향해 운동? 저는 일단 밑에 줄은 뭐 몇 시 퇴근해도 잘 안 가는 타입이라. 지금 이분 지금 10시에 출근하셨거든요.
그니까, 뭐 하는, 회사가 굴러가나?
점심에 산책하시고 지금 4시에 퇴근해. 임원분이신가요, 이분? <laughs> 이거 어떻게 이러시죠? 사실 잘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지금 하루에 지금 3줄밖에 일을 안 했거든요.
그니까, 세 줄 고치고, 유기농 식단하고, 사이드 프로젝트 좀 하다가,
오, 그러네.
이분은 정리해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고생했어. 나머지 한 명은 지금 휴가 유럽 갔고.
드시고. 야, 이 팀 해체하십시오.
그러지.
해체해야겠다.
이 팀.
잘 될 수가 없어요.
예.
어?
아, 또 큰일 났네. 띠리링 폰. 월급이 입금되었다는 문자. 월급여 987만 9,800원. 야,
연봉이 얼마면은 987만 9천 800원.
이거 실수령 따지면은 한 15억이, 15억이란
15억.
1억
한
아, 1억 5천.
중반이겠지, 1억.
1억 후반은 가야겠죠? 거의 2억 가까이 돼야지 이 실수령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조목조목 다 따져. 일단 첫 번째, 띠리링 폰. 요새 누가 이런 알림 설정, 그 아이폰이면 옹?
어?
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안 됩니다.
맞았어.
이게 4시 이후에 월급을 준다?
아, 좋은 회사 아니에요.
야, 이것도 또 좋은 회사가 아니에요. 월급은 아침 9시에 들어와야 돼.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월급이 들어와야지 카드값이 나오고.
카드값 이런 거 상관없이.
근데 이 HR 측면에서 그런 회사 좋은 회사가 아닙니다. 자, 그다음 월급에 987만 9,800원. 좀 박탈감이 느껴져서.
월급이 보니까 그냥 사장님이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 것 같아요. 개발자로 사장님이 되는.
모든 게 납득이 간다.
아, 사장님이다.
예, 알고 보면 사장님이더라고요.
부럽네요. <laughs> 부럽네요.
그런데 있으면 바로 알려주세요.
전화 주세요. <laughs> 자, 4줄까지 하루 4줄까지 해보겠습니다. 민규님 실제 체크무늬 남방 많으세요?
저 없습니다.
아, 없어요?
오, 절친에서 없으시다고.
자, 그 다음에 개발자는 대부분이 T이다. MBTI에서 T라고 하죠.
제발 저랑 같이 일하시지 않을래요?
지금 공개 구혼 한번 하시죠.
<laughs> 제발 저랑 같이 일하세요. 제가 지금.